미카엘 조의 영혼의 산책, 명상을 위한 에세이. 서문. 많은 것이 부족한 책입니다. 책의 구조는 그 정교함이나 세련됨에서 부족하고 또한 단어 구사에 있어 모국어가 아닌 영어 단어의 사용이 조악하고 세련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책 안에는 이 땅에서 우리 모두가 지금까지 살아온 생각과 방법에 대한 보다 나은 방향을 모색하고 제시해보고자 하는 진실한 바램과 소망이 있습니다. 지금의 방법을 대체할 보다 나은 길을 찾는 일은 결코 쉽지 않을 것이나 그 방법의 발견은 지구라는 행성 안에 살고 있는 우리 모두의 미래 운명에 치명적으로 중요할 것입니다. 부디 이 책을 읽으심에 독자의 머리가 아니라 가슴으로 읽어주시고 글귀 속에 숨어 흐르는 생명의 맥박을 느껴보시고 다른 이들과 그 생명의 맥박을 공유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자의 가슴 깊이 고마움이 함께 할 것입니다. 그대 바다에 도달하면 뛰어들어 그대 혀끝에 느껴보세요. 그 짠맛을. 깊이 잠수하여 아름다운 진주를 따보세요. 표현할 수 없는 희열이 그대 가슴에 넘치리니 우리는 이를 지혜롭다 하지요. 예리한 계산으로 분석하며 승리하는 논리로 논쟁하는 우리의 귀로는 지식과 공명심이 충족되어 넘치나 언제나 가난하리 우리의 가슴은. 우리는 이를 지혜롭다 하지 아니합니다. 명상에 관하여. 명상은 생명에 관한 것입니다. 명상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생각하듯 비현실적이거나 비실용적인 활동이 아닙니다. 명상은 그대 자신과 그대 삶의 참 실체에 관한 것입니다. 명상은 끊임없이 속이는 그대의 눈으로 매 순간 보는 현실이란 세계를 넘어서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명상은 그대 참 자신, 궁극적 자신을 찾아가는 순례입니다. 긴장을 내려놓으세요. 긴장은 오직 그대 내면의 탐욕과 두려움으로부터 생겨납니다. 명상을 위해 특수한 기술을 찾으려고도 명상 도사를 찾으려고도 헤매지는 마세요. 스승은 그대 마음 속에 있습니다. 그대가 더욱더 그대 속으로 깊이 갈수록 더 지혜로운 스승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대 속에 있는 모든 것을 버리세요. 자만심, 명예심, 편견, 세상이 그대에게 준 그런 것들을 그냥 느껴보세요. 당신 자신을, 존재 자체로서의 자신을, 순수한 자신의 존재 자체를, 모든 것이 아름답고 완벽함을 느껴보세요. 그대 어깨에 지고 가던 수많은 걱정과 무거운 짐들은 모두 환영임을 깨달아 보세요. 그대 완벽한 고요 속에서 고요의 소리를 들으려 노력해 보세요. 그리하면 그대 참 자신과 좀 더 가까워진 것을 발견할 것입니다. 일 장 새 여명. 석양. 절대자 전능하신 주님께서 저 높은 하늘 보좌에서 바라보셨습니다. 기나긴 인류의 진화 여정을 통해 인간의 자손들이 어디에 와 있는지를, 인간의 자손들이 어떠한 미래 문명을 향해 그들의 발걸음을 옮기고 있는지를, 실망스럽게도 물질의 유혹에 만취한 채 인간의 자손들은 지금 자신들이 어디에 있는지조차 말할 수 없는 처지에 이르고 말았습니다. 주께서 인간에게 주신 소중한 보물들을 모두 낭비한 채 약간의 남아있어야 할 보물들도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지조차 잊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슬프게도 모두들 온전한 자기 정신으로 돌아가기는 너무나도 어려운 듯 보입니다. 자식을 잃어버린 부모의 비통한 심정처럼 모든 자식들을 물질의 허영 가운데 잃어버린 채 모든 자식들을 사막의 신기루와 같은 허망한 욕망의 한가운데 잃어버린 채 우리의 어버이이신 주의 입장에 우리 자신을 한번 놓아본 적이 있습니까? 상상이라도 해보았습니까?
우리에게 생명과 영혼을 주신 어버이로서 얼마나 크나큰 슬픔과 고통 가운데 있으실지를. 우리가 물질적으로 풍요로운 삶을 살기만 하면 우리는 모두 잘 살고 있는 것입니까? 그러기만 한다면 우리 삶의 정수인 우리 영혼이 쓰레기통에 버려져도 상관없다는 말인가요? 만일 누군가 그대에게 신이 그대와 그대를 둘러싸고 있는 우주를 창조하심이 그대가 이 세상에서 물질적으로 편안하게 살게 하는 데만 그 목적이 있다고 말한다면 그대는 행복하게 느끼겠습니까? 만일 누군가 그대에게 대자연에 있는 생명체와 무생명체의 모든 것들을 마음대로 착취하며 죽이고 파괴하고 온갖 잔인함을 자행하며 자신들의 물질적 안위만을 극대화할 권리가 있다고 말한다면 그대는 그리도 행복하겠습니까? 만일 누군가 그대에게 그대의 그러한 이기적인 행동에 대해 아무도 벌주지 못할 것이라고 말한다면 그대는 많이 행복해 하겠습니까? 저 하늘 높은 곳에서 내려다보시는 전지전능한 주께서는 끊임없이 이기적인 편안함과 즐거움만을 추구하며 현대 문명의 이기들을 놀랍도록 능률적 효과적으로 사용하여 오직 자기 자신과 자신이 속한 그룹의 이익만을 위해 전념하는 우리들의 이런 행동들을 보시고 과연 기뻐하시겠습니까? 이 놀라워 보이는 우리 문명을 이루어온 인류 진화의 위대한 전쟁에서 거룩함과 불경스러움의 거대한 대결 전쟁에서 최후 판정은 불행히도 불경스러움의 승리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성경에서 말씀하시기를 그때에 네 민족을 호위하는 대군 미카엘이 일어날 것이요 또 환란이 있으리니 이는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란일 것이며 그때에 네 백성 중 무릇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얻을 것이다. 다니엘서 십이 장 일 절. 많은 사람이 연단을 받아 스스로 정결하게 하며 회개할 것이나 악한 사람은 악을 행하리니 악한 자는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되 오직 지혜 있는 자는 깨달으리라. 다니엘서 십이 장 십 절.
나의 사랑하는 형제들이여, 우리 모두 정직한 마음으로 한번 돌아봅시다. 그대들은 우리 인간들이 우리 생명의 젖줄인 대자연을 현 시대처럼 착취하고 파괴하고 있는 것이 편안합니까? 그대들은 우리가 각각 편리하게 만들어낸 일방의 정당방위적 논리만을 내세워 서로를 함부로 죽이는 것에 마음이 편안합니까? 그대들은 과연 이 모든 잔인함으로 점철된 과거의 역사를 이어받은 우리 모두가 안전하게 용서받을 수 있다고 확신합니까? 아직도 그 잔인함은 계속되고 있는데도? 그대는 알고 계십니까? 얼마나 많은 재물과 인간의 노력들이 군사적으로 정당한 자기 방어라는 미명하에 서로를 죽이는 가장 정교한 방법을 연구하고 찾아내기 위해 소모되고 있다는 것을. 반면 지구 반대편에선 셀 수 없이 많은 사람들이 한 톨의 식량이 없어서 굶주려 죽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가장 정교한 새로운 무기 개발에 드디어 성공하였을 때 우리 모두는 박수치고 자신들의 놀라운 지적 능력에 감탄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영어로 인간을 칭하는 human being이라는 단어에서 휴먼이라는 전치어를 계속 사용하려면 최소한 그러한 발명이 있을 때 우리는 슬피 울어야 마땅할 것입니다. 무기가 쓰여졌을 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고통으로 죽을 것이라는 것을 우리 모두가 너무나도 잘 알기에 그대는 그대가 죽인 상대가 그대의 적들이라면 마음이 편하시겠습니까? 그대가 적이라고 부르는 사람은 과연 누구입니까? 그대가 적이라고 부르는 사람은 결국 그대와 이해관계가 상치되는 사람일 뿐인 것 아닙니까? 어찌 그대는 그대가 죽인 사람들 가운데 그대 과거 생에 그대의 친구나 그대의 형제 자매가 없다는 것을 어찌 그리 확신하고 장담할 수 있겠습니까? 나의 사랑하는 형제들이여, 그대는 인지하고 계십니까? 얼마나 엄청난 양의 원유를 인간들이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의 깊은 곳에서 날마다 퍼올리고 있으며 그로 인해 생기는 거대한 구멍을 남몰래 은밀한 방법으로 메워놓고 있는 것을.
그대는 인지하고 계십니까? 얼마나 많은 나무들이 우리 인간들이 우리 생명의 모체인 천연림으로부터 날마다 잘라내며 우리의 생명의 근거지를 치명적으로 파괴시키고 있는지를 그대는 인지하고 계십니까? 우리 인간들이 우리와 하나의 생명을 나누고 있는 가축들을 얼마나 잔인하게 기르고 또 도살하고 있는지를 어디 한번 대답해 보세요. 누군가 그 심장에 털끝만큼이라도 양심이 남아있다면 우리는 지금 제대로 하고 있는 것입니까? 우리는 과연 우리 자신만의 이기적 편안함의 극대화를 위해 이러한 무책임한 행동을 계속할 충분하고도 정당한 권리를 가지고 있습니까? 물질의 편안함만을 위해 경제 개발이라는 명목하에 자랑스러운 마음으로 잔인한 파괴적 행동을 결사적으로 추구할 권리가 있습니까? 그대는 과연 밤에 편안한 잠을 자고 있습니까? 그대는 알고 계십니까? 그대 육신이 깊이 잠든 밤, 우리의 영혼은 밤마다 가슴이 찢어지는 비통함으로 슬피 울고 있다는 것을. 그대는 알고 계십니까? 그대 육신의 주인인 그대 영혼은 그대가 그러한 일들을 하는 것을 너무나도 혐오하고 있다는 것을. 내 전생의 업의 윤회의 과정 속에서 이곳 책 속에서 만나는 나의 사랑하는 형제들이여, 명상의 세계로 들어가 그대 생명을 찾으세요. 욕심이 없는 순진무구한 순수의 세계로 들어가 보세요. 진리의 소리를 들으려 염원하시고 생명의 소리를 들으려 노력해 보세요. 그리하면 아마도 경고의 신호음으로 장대한 이 시대의 문명의 막이 내려지려 준비하는 소리를 그대는 들을 수 있을 것입니다. 아니, 경고의 시간은 아마도 이미 너무 늦은 듯. 그보다는 인간의 탐욕으로 찌든 우리 모두의 어머니인 대자연이 스스로의 원초적 순수함과 조화를 회복하려 이제 막 그 준엄한 판결을 엄정하게 시행하려 하는 진행의 소리를 들을 수 있을 것입니다. 십 년인가요? 십오 년인가요? 우리에게 남아있는 시간이 그 얼마의 시간이 남아있건 아마도 우리 모두가 이를 직면하여야 할 시간은 별로 남아있지 않을 것입니다. 만일 그대 영혼이 이제 기상하지 않는다면 당장 영혼을 그 원래 주인 자리에 앉히우고 어서요.
영혼이 선장의 자리에 앉게 하여 지금 당장. 그리하여 그가 칠흑처럼 어둡고 캄캄한 폭풍우 치는 밤바다 한가운데서 방황하는 배를 이끌고 안전한 항구로 피신할 수 있도록 지금 바로 너무 늦기 전에, 배가 완전히 가라앉기 전에. 시간이 없습니다. 이. 누구십니까? 당신은? Who are you? 삶의 여행. 누구나 여행을 하려 할 땐 그 시작과 끝에 관한 계획을 세웁니다. 기나긴 여행은 더더욱 그러하겠죠. 그리고 신분이 노예가 아닌 사람은 누구든 스스로 자유로운 여행을 계획합니다. 그런데 당신의 인생 여행은 어떠합니까? 당신은 자신의 삶의 탄생을 스스로 계획하였습니까? 당신은 자신의 죽음을 스스로 계획하였습니까? 왜 당신은 자신의 여행의 시작인 자신의 탄생을 계획할 수 없습니까? 왜 당신은 자신의 여행의 끝인 자신의 죽음을 계획할 수 없습니까? 이 무슨 말도 되지 않는 이치입니까? 그렇다면 당신이 시작하지도 않았고 당신이 끝내지도 않은 여행은 과연 누구의 여행이란 말입니까? 그런데 분명 여기에 인생 여행을 가고 있는 당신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희로애락에 끝없이 흔들리는 마음과 오감의 즐거움과 만족을 끊임없이 추구하는 당신. 날마다 매 시간 매 분마다 때론 욕망, 때론 야심이란 이름으로 무엇인가 대단히 열심히 하고 있는 당신. 그러한 당신이라고 하는 몸을 가진 존재가 분명 존재하건만 이러한 여행의 주체는 누구이며 또한 여행 중 자기라고 느끼며 분주히 움직이는 당신이라는 사람은 과연 누구입니까? 사막을 지나가는 한 무리의 대상이 있었습니다. 거기에는 한 명의 지혜로운 주인 아래 수많은 노예들이 함께 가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노예들이 반란을 일으켜 주인을 감금하고 술을 마시고 온갖 광란의 파티를 열었습니다.
대상은 더 이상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되고 그곳에서 노예들은 주인이 함께 가져온 모든 금은 보화를 유흥을 위해 탕진하고 말았습니다. 우리의 삶의 상태도 이와 비슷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주인은 바로 우리의 영혼이며 노예들은 바로 우리의 감각들입니다. 영혼은 알고 있습니다. 왜 그대가 이곳에 왔는지를, 그리고 언제 이곳을 떠나가야 하는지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노예인 감각들은 그 주인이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합니다. 적절한 휴식과 유흥은 주인에게 휴식을 주고 전 대상의 무리를 즐겁게 하고 또 피로를 풀게 하여 다음 여정을 계속할 수 있는 에너지를 보충하여 줄 것입니다. 그러나 주인을 가두고 노예들이 마음대로 하는 대상의 무리는 갈 길을 찾지 못하고 사막의 미아가 되고 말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감각의 과도한 횡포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그대는 길을 잃게 될 것입니다. 영혼을 잃으리라. 우주의 미아가 되어 허공 속으로 영원히 사라질지도 모르리니. 형상의 의미. 모든 형상은 그 자체만으로는 의미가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상황을 흔히 죽음의 상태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아무도 살지 않는 집을 상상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폐가이며 더 이상 집으로서 의미를 상실한 것입니다. 운전자가 없어 움직이지 않는 차를 상상할 수 있겠습니까? 소프트웨어가 탑재되지 않아 아무도 사용할 수 없는 컴퓨터를 상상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 상태는 이미 존재 이유를 잃은 것들입니다. 모든 형상은 형상 그 자체로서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 형상의 의의는 그 형상에 내재하며 그 형상을 부려서 무엇인가 의미 있는 일을 도모하는 원인적인 힘, 그것이 있음으로써 그 존재 의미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즉, 형상에 내재하여 그 형상의 의미를 부여하는 소프트웨어와 이를 부리는 무엇인가가 있음으로써 진정한 그 형상의 존재 의미와 생명력을 가지게 됩니다. 인간 육체의 형상 그 자체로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크나큰 오류를 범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형상은 집의 형상과 마찬가지로 그 안에 주인을 모시기 위함입니다. 마치 애벌레가 자신의 몸밭을 사용하여 나비로 날아가는 터전으로 삼듯이 우리는 육체라는 밭과 터전을 이용하여 우리 존재의 참 실체인 우리의 영혼을 진화시켜야 하는 사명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 육체의 형상만이 당신의 실체라고 확신하면 당연한 귀결로 육신이 가진 오감의 즐거움을 극대화하는 것이 당신 삶의 목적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상위 존재로서의 영혼의 존재가 확실하다면 당신이 자신의 육체를 사용하는 방법에 관해 여러 가지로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확실한 것은 당신이 현재 가진 모든 육신의 기능 중 어느 한 가지도 과도하게 폄하하거나 비하하여 자신 존재의 전체적 통합성을 저해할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당신이 가진 육체의 모든 기능이 적절히 균형 있게 통합되고 발휘되어 보다 상위 존재이며 실체적 주인인 영혼의 소망을 이룰 수 있다면 육체는 완벽하게 그 숙제를 다 한 것이 됩니다. 자신을 찾아서. 조용히 자리에 앉아 끊임없이 흔들리는 감각과 조각나 휘날리는 사념의 먼지들을 고요히 잠재우고 표표히 떠오르는 스스로의 순수 존재의식의 돛단배에 영혼의 소망이라는 돛을 펼치고 이제 앞으로 나아가자꾸나. 우주의식의 어두운 망망대해로 앞으로 또 앞으로 두려움을 뒤로 한 채 앞으로 또 앞으로 흔들리는 마음을 굳게 다잡으며 하루하루 쉬지 않고 깊고도 깊은, 넓고도 넓은 자신의 의식의 바다를 헤쳐 나가자꾸나.